가처분 신청과 관련된 손해배상 청구 가능 여부는 무엇인가요? 가처분 신청이 인용된 뒤 본안 소송에서 청구가 기각되거나 가처분이 부당한 것으로 판명되면 피신청인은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가처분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규정한 민사집행법과 민법의 불법행위 책임에 근거합니다. 손해배상을 청구하려면 가처분이 위법 부당하였음과 그로 인해 발생한 구체적 손해를 입증해야 하며 보증금이나 보증보험이 설정된 경우 이를 통해 배상금이 충당되기도 합니다. 전략적으로는 가처분 과정에서 상대방의 청구 근거가 불명확하거나 허위 가능성이 있는 경우 기록을 확보해 두는 것이 중요하고, 반대로 가처분을 신청하는 측이라면 향후 손해배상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신청 사유와 증거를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특히 영업방해, 재산권 제한 등으로 인한 손해를 산정할 때는 직접적인 인과관계를 입증하는 것이 핵심이므로 초기 대응 시 변호사의 법리 검토와 증거 설계가 필수적입니다.